자, GVP 이제 여기 멈췄다가 출발하겠습니다.
좋다는 건데.
이제 출발이 파워가 좋으면 어떤 증상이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출발 어떠세요?
봐, 봐, 봐보세요. 봐보세요. 이게, 이게, 이게 될 수가 없다니까, 이게.
자, 출발. 야, 앞바퀴가 어때요?
들렸다니까, 이거.
앞바퀴가 들려버리네요. 이, 와,
아, 이게, 뺀 거, 뺄 때도 들리긴 들리는데, 그래도, 그래도 이게 힘이 좋다는 거 아니에요, 이게.
예, 이게 힘이 좋아졌다는 얘기네.
들리, 아니, 아, 느꼈으면 왜 새삼스럽게 물어보셔.
파워가 좋아졌네, 힘이. 아, 우리 고객들한테 전달을 확실하게 느껴야죠.
네, 지금도 보면은, 맞아. 지금 십일 단에 이게 확 차고 나가보잖아.
아, 팍 차고 나가고.
지금 완전.
야, 이거, 이거 뭐 승용차처럼 나가, 나가버리네?
아니, 아까 뺄 때도 아까 느꼈죠? 이거, 이게, 이게 그냥 아까 안 나가는 거.
안 나가는 거 버벅거렸잖아, 뺐을 때는.
예, 뺐을 때는 진짜 버벅댔는데,
예.
맹 했는데, 이게 아니잖아.
야, 그래서 아까 양 고속도로에서 양 왓소리만 계속 내고 오셨구나. 앞바퀴가 양 이 정도까지는 안 들렸는데 살짝 들려, 더 들려갖고 그냥 치고 나가버리네요.
빼고 한번 느껴보세요. 지금 했으니까 빼고 한번 느껴, 예.
예. 자, 이제 한번 빼보겠습니다.
빼고 한번 느껴, 느껴보세요.
자, 이제.
이거 빼고, 지금 오 단, 똑같이 오 단 출발이에요.
예. 똑같이 오 단 출발.
예, 똑같이 오 단 출발이고. 봐봐. 할 때 빼고 나서 핸들, 핸들, 핸들 다 다시 떨, 떨려버리잖아.
핸들 떨려버리네.
아, 다시 한번 만져보세요.
아, 뺀 거. 예, 아니요. 만져봤어요, 아까.
예.
아, 떨림이 좀 심하네.
진짜 떨림이, 떨림이 심하다.
바로 나와버리네.
바로 나와버리니까.
예. 근데 이제 출발할 때 그 파워가, 예, 이제 지브이피를 뺐습니다.
예, 한번, 한번 느껴보세요, 지금도.
빼고, 이제 또 파워가 어떻게 느꼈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고객님은 계속 웃음만 나와요. 이게 뭐, 뭔 제품이냐, 이게. 세상에 뭐 이런 제품도 있냐. 이런 생각이 들죠?
아, 그러죠. 이게, 이게, 이게 뭐지, 그래.
예. 이게 뭐지. 너무, 너무 차가 그냥 많이 변해버리니까 이게 감탄사만 나왔고 말을 잇지를 못하네. 예? 헛웃음만 나오죠.
아, 저는, 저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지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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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예, 놀랬잖아요. 자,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야, 아, 이거 안 들리네, 앞바퀴가.
뭐가, 뭐가, 뭐가 맹, 뭐가, 뭐가 맹하잖아요.
예, 앞바퀴가 안 들리잖아. 아까하고 차이가 크네.
이 차이가, 뭐가 맹하다니까요.
예. 맹엉이 그냥 쓱 그냥 그냥 힘이 약하니까. 근데 아까는 아까 그냥 번쩍 들어버리잖아요, 앞바퀴를.
예, 예. 이게 맹하다니까, 이게.
야, 여기서 차이가 확 출발 때부터 느껴버리네.
지금 뭐냐, 봐보세요. 이게 지금 풀악셀인데도, 지금 아까, 아까하고 더디다, 더디다니까.
풀악셀 더디네. 더디게 나가는 맛이, 치고 나가는 맛이 더디네.
예.
야, 이거 확실하게 지금 차이가 많이 느끼네요. 야, 이씨, 나도 옆에 타는데도 느끼네, 이씨. 자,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바로, 바로 진동이 없어.
야, 파. <laughs>
나 진짜 이거 진짜 신기해, 진짜 이거. 나 이거 이럴 수, 이럴 수는 없거든.
아, 이럴 수는 없었는데.
와, 아니.
와 소리만 나고 또. 야, 야, 희한한 제품이죠?
아. 예.
자, 여기 이제 올라갈 또 오르막길인데 또 한번 밟아볼게요. 치고 올라가는 맛이 어떤가?
지금 올라갑니다, 지금.
아, 스무스, 다르네.
다, 다르, 다르잖아. 예.
스무스하게 치고 올려버리네. 파워 있게.
예.
야, 오르막길인데
진동이 없어. 너무 좋아.
진동이 없으니까 이 운전이 편하겠죠?
예.
예?
예.
스트레스를 덜 받겠죠 또.
예.
예. 이제 차량 스트레스를 고민을 많이 해결할 겁니다. 자, 이제 우리 고객님 저기 벤츠 서비스센터 여기 다 왔습니다. 잘 수리해가지고 안전하게 잘 고치시고요. 또, 또 다음에 만나갖고 또 어떻게 차가 변했는가 또 얘기를 나눠보게요.
예. 예.
이 정도 성능이면 지금은 대만족이죠?
아, 저, 저 진짜 만, 만족해요, 만족.
만족이요? 와, 이 큰 차 대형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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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갈 수가 없었어, 이제까지.
이때까지, 야,
진짜, 뭐, 센터도 많이 가고 막 정상이라고 막 좀 그러는데.
이게 센터 와서 야 하소연만 했지 이 지브이피가 다 해결해버리는데.
그죠, 이제.
예. 자, 웃음만 나오십니다. 자, 자, 차 잘 고치고 또 뭐 내일 만날 수 있으면 한번 더 만나시게요.
예.
예, 감사드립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야, 벤츠 이육오 하나였습니다. 대형 버스 이십사 볼트 지브이피 지브이피였습니다. 감사합니다.